우리나라가 서울에서 열리는 큰 스포츠 행사를 맞이해서 술 빚는 장인분들에 대해서 무형문화재 지정을 합니다. 우리 것을 자랑해야 될 것을 이제 서로가 알아가는 거예요. 그때 선정된 술이 경주 최씨 가문의 술 있죠? 경주 교동법주. 경주 법주는요, 금복주에서 만드는 거고요. 경주 교동법주만이 진짜 무형문화재 술입니다.
최부자 때.
그리고 문배술. 조와 숯으로 만들었는데 배향이 난다 그래서 문배술입니다. 그리고 봄하면 대표적인 술이 바로 진달래 술이죠. 그래서 면천 두견주 이런 술을 나오게 되는 거죠. 우리나라 총 술 시장이 팔 조 정도 됩니다. 팔 조 정도 되는데 오늘 말씀드린 무형문화재, 그리고 농식품부에서 만든 식품명인, 그리고 어, 지역 특산주들, 지역의 농산물로 빚는 술들의 수요는 겨우 사백억 원이에요. 영 점 오 퍼센트예요. 일 퍼센트가 안 돼요.
음.
우리가 먹는 대기업의 다양한 막걸리 있죠. 그걸 다 치더라도 십 퍼센트가 안 돼요. 저는 이런 전통주의 어, 문화와 산업을 넓히기 위해서는 우리들이 많이 마셔주는 것이 정답이라고 생각 안 합니다.
음.
무슨 쌀로 만들었느냐, 며칠 숙성을 했느냐, 누가 만들었느냐, 어떤 방법을 만들었느냐, 이런 걸로 따져줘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우리 전통산업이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